구독하기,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요리 쿡맘이에요. 오늘의 요리는 크래미 계란찜인데요. 식당에 가면 국물 있는 계란찜 한 번쯤은 드셔보셨죠? 계란찜에서 나오는 육수 맛이 맛있어서 리필해서 먹곤 했는데요. 오늘 쿡맘과 함께 맛있고 집에서도 간단히 만들 수 있는 푸짐하고 크래미가 듬뿍 담긴 크래미 계란찜을 만들어 볼까 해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리얼! 크래미는 마트에 가시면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크래미는 결대로 찢어주시면 돼요. 만져보시면 결대로 이렇게 찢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크래미는 다섯 개를 준비해서 이렇게 결대로 찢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계란 네 개에 소금, 후추 살짝 넣어주시고요. 계란이 잘 풀릴 수 있도록 저어서 준비해주세요. 이제 육수를 만들어 볼 건데요. 뚝배기에 물 사백 밀리리터, 국물용 멸치를 넣고 끓여주세요. 끓어오르기 전에 다시마를 넣어주시고요. 다시마와 멸치는 오래 끓이면 쓴맛이 나기 때문에 끓어오르면 이 분 뒤에 꼭 건져주세요. 이 분 뒤에 꼭 건져주셔야지 깔끔한 멸치 육수가 완성되거든요. 이제 육수에 간을 할 건데요. 간은 새우젓, 국간장을 기호에 맞게 간을 맞춰주세요. 새우젓이 들어가면 깊은 맛도 나고 감칠맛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계란찜 만들 때 새우젓 한번 꼭 넣어보세요. 간을 맞춘 후 팔팔 뜨겁게 끓어오르면 계란물을 부어주세요. 부어준 다음 주걱수저로 살살 전체적으로 저어주세요. 팔팔 끓일 때 계란물을 부어줬고요. 이때 계란물을 붓고 난 뒤에 불은 중불로 해주셔야 돼요. 중불 상태에서 바로 삼십 초 뒤에 한 번 더 전체적으로 저어주시고요. 이때 불은 이제 최대 약불로 맞춰주세요. 약불 상태에서 삼십 초가 또 지나면 한 번 더 이렇게 저어주시고요. 이 위에 찢어둔 크래미를 듬뿍 올려주세요.
크래미를 듬뿍 올렸으면 이 위에 육수를 살짝 끼얹어 주시고요. 이렇게 삼 분 정도 약불로 해서 두시면 맛있는 국물 있는 크래미 계란찜이 완성됩니다. 수저로 떠서 간을 보았는데요. 육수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국물 양도 딱 적당하고요. 크래미가 듬뿍 올라가 있어서 계란찜과 먹었을 때 씹히는 식감과 너무 좋더라고요. 집에서도 쉽게 이제 계란찜 만들 수 있겠죠? 뽀글뽀글뽀글뽀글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자체 효과랍니다. 뽀글뽀글뽀글뽀글. 마무리로 통깨를 넣어줬고요. 삼 분 뒤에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제가 불을 끈 후 한번 들춰봤는데요. 이렇게 눌러붙지도 않고 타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듬뿍 떠서 한 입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깔끔하면서도 국물 육수가 깊은 맛이 나서 끝내주더라고요. 계란의 담백함과 크래미의 식감이 너무 맛있고 좋더라고요. 집에서도 실패 없는 크래미 계란찜 쿡맘의 레시피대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꾹 눌러주세요.